어, 이제 뭐 자도 현대자동차 뭐 지엠 같이 막 백 년 엔진 기술을 갖고 있는 업체가 테슬라가 전기차를 만들면서 한 방에 그냥 <laughs> 역전되듯이 항공기도 이제 새로운 이제 시대가 열릴 것 같습니다. 그게 이제 유에이엠이라고 얘기하는 또는 피에이브이, Personal Aviation Vehicle에서 이제 누구나 만들 수 있는, 방송국에서 방송국을 만들어서 전파를 쏘는 게 아니라 유튜브를 통해서 플레이하듯이 이제 비행기는 워낙 크고 이 얘네가 이권 세력이라 자기네가 허가 안 해주면 자기 영토를 날 수도 없는 이 제도권에서 이 유에이엠이라는 게 새로 생기면서 새로 기-, 제도를 만들어 가기 때문에 이제 신생 기업이 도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저는 생각해서 어, 항공기 동체 구조물 베이스를 가지고 저희가 유에이엠, 피에이브이를 어, 자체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. 네.